귀한 시간 내서 참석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요즘 뉴스에 저희 집안 얘기가 오르내려서 뒤숭숭하셨죠? 손자가 있다 없다 그간 흉흉한 소문도 많았고, 오늘 주주분들 모인 자리에서 정식으로 제 손자를 소개하겠습니다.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정말 어렵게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지금이라도 저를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김욱이라고 합니다.
궁금한 게 많을 줄 압니다만 차차. 뭐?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회장님, 괜찮으세요?
회장님 괜찮으세요? 무슨 일입니까?
아니, 어쩌다 이렇게까지. 저, 정리해.
궁금해서 그러는데 우리 할머니 지분이 얼마나 돼요? 아, 정확히는 앞으로 내가 상속받을 지분. 우리 전무님은 진짜 예리해서 못 속이겠어. 그래서 <clears throat> 솔직하게 말하는 건데 나 빨리 부자가 되고 싶거든요. 그럼 할머니가 죽기 전까지는 난 한 푼도 못 받는 건가?
그쪽 할머니가 맞긴 하고?
에이, 내가 뭐 그런 걸 왜 속여. 우리 할머니 맞아요.
어제도 말했지만 쇼하는 거 다 알아.
디엔에이 검사지 못 봤어요? 나 그렇게 간 큰 놈 아니에요.
그것도 가짜겠지. 네가 원하는 게 돈이야.
아, 돈 좋죠. 그럼 전무님이 원하는 건 이 회사 통째로 먹는 거?
당장 경찰에 신고할 수도 있지만 주주들한테 우스워질 회장님 생각해서 참는 거야. 조용히 사라져. 그럼 용돈 정도는 챙겨줄게.
안 사라지면 나도 죽이게? 최연아, 장명규, 김남국처럼? 맞다, 왕 실장도 죽였지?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야. 사기꾼 주제 감히 여기까지 와서.
내가 그깟 용돈 조금 받자고 이러는 것 같아? 할머니가 유언장 고치면 크게 한몫 챙기고 갈 거야. 잘 부탁해. 한 회장 통화가 안 돼.
청평 쪽으로 가고 있는데.
별장. 한 회장 별장이 거기 있어. 주소 찾아서 찍어보내봐.
어.
차 한 잔 드릴까요, 회장님?
아니야, 괜찮아. 우겨면 같이 마시지 뭐. 여기도 오랜만이네. 한전무 딸이 여기서 소박하게 가족끼리 결혼식을 했는데.
한전무도 딸처럼 소박했으면 좋았을 텐데요. 한전무는 탐욕이 화를 부른 겁니다.
과도 많지만 회사에 공도 많은 사람이야. 고인한테 너무 심한 거 아닌가?
회장님은 아직도 모르세요. 한전무가 어떤 인간인지.
그래, 내가 유성호 제꼈다. 그 인간은 원래 뇌물 받아 처먹던 인간 아니야.
이렇게 큰 돈은 아니었죠.
고상한 척하기는. 연기 그만해. 어차피 이 전무도 놓친 내 지분만 챙기면 되는 거 아니야?
그깟 몇 푼 챙겨서 뭐 한다고. 사람은 다 값어치가 다른 겁니다.
그래. 이 전무도 뭔가 속셈이 있는 줄 알았어. 메일 확인해봐. 내가 선물 하나 보냈으니까. 그런 조폭은 어디서 소개받는 거야? 와, 옛날 생각난다. 재개발한다고 용역들 불러서 철거민들 쫓아내고. 아, 그때 우리 참 열심히 살았는데.
룸서비스입니다.
룸서비스? 부른 적 없는데.
아, 이 와중에 룸서비스까지. 재수없는데 참 세련됐어.
좋은 술엔 좋은 안주가 있어야죠. 그저 그런 인간이었죠. 그러니 좋아하는 술이랑 마약에 취해서 자살한 겁니다.
근데 우기 얘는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여기로 장소 바뀐 거 확실히 아는 거지?
피 한 방울 안 섞인 회장님 가짜 손자요. 지금쯤 회장실에 가 있겠죠. 이것만 있으면 김욱이 가짜인 건 확인될 거고. 회장님은 가짜 손자의 충격을 받아서 별장에 머리를 식히러 왔다가 심장마비를 일으키게 됩니다.
자네 지금 뭐 하는 건가?
회장님 유언장대로 되는 거죠. 어차피 그 집은 저한테 주시려던 거잖아요.
김수현을 죽인 게 당신이었어. 회장님! 회장님!
너 뭐야? 뭔데 자꾸 걸리적거렸어?
그만 김옥 씨! 정신 차려요! 김옥 씨! 정신 차려! 김옥 씨!
넌 누군데? 그때 거기서 뭐 하고 있었는데?
우리 엄마가 그 집 가정부였거든. 그래서 맨날 그 집에 가서 놀았어. 네가 수연이 뭐 죽인 그날도.
그래서 무식하게 자랐구나. 엄마도 없이 막 자라서.
지금 뭐라고 했어? 내가 엄마 없이 자란 건 네가 어떻게 알아?
내가 죽였으니까. <laughs> 내가 죽였다고. 수연이, 네 엄마, 그 보육원 출신 세 명, 한상길까지 다 내가 죽였어. 네가 그날 인기척만 안 냈어도 가정부는 안 죽었을 텐데. 네 엄마 너 때문에 죽은 거야. 네 엄마 너 때문에 죽었다고.
왜? 우리 엄마 왜? 왜?